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립니다. 동네원장입니다. 지금 머리는 탈색을 위에 두 번, 밑에 세 번, 이 년 전에 멋내기 염색을 했는데 멋내기 염색도 depositing, 그러니까 색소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무겁게 빠져서 얼룩이 있어서 한 번 더 덧방을 했어요. 한 번 더 발라서 뺐다는 얘기죠. 붉은 느낌이 많이 나는데 이렇게 붉지는 않고요. 영상이 그렇게 보입니다. 제품은 데미 퓨저니스트, 어, 지금 여기 퍼플하고 플래티넘, 요 색하고 요 색하고 얘 보라빛이 좀 있죠? 노랭이를 좀 잡아야 하니까 얘를 한 삼십 퍼센트 넣을 거고, 얘가 좀 강하게 나와도 예쁠 것 같아서 얘는 칠십 퍼센트 넣을 겁니다. 이렇게 팔 레벨하고 십 레벨 이렇게 섀도우 블루하고 어, 퍼플하고 섞어서 한번 발라 볼게요. 약부터 이렇게 믹스 한 다음에 산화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약을 먼저 섞어 주세요.
The sun is up, it's a beautiful day. My beginning will be as bright as the sun. Come, won't you come along? And it feels so right, it's like luck is raining on me. Go and follow your heart, doesn't matter how far.